오, 두 마리 왔다. 예, 안녕하십니까, 호야입니다. 아, 오늘도 여기, 예, 남해 대교권으로 왔습니다. 예, 여기 남해 대교 다리 밑인데, 예, 바람이 많이 부네요. 어, 오늘 바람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어, 등바람 지는 곳으로 섰다고 했지만, 어, 예, 옆바람이 좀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또 하루, 예, 즐겨보겠습니다. 예, 어, 이거 포인트는, 어, 날물에 좋은 것 같아요. 예, 수심이 한 십 미터 정도 나오는데, 음, 구에서 십 미터, 지금 만조니까 한 십 미터 좀 더 나오겠지요. 예, 어, 일단 한 십 미터 정도, 예, 세팅해 가지고 다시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예. 아직까지 물이 많이 빠릅니다. 예, 예, 우측에서 좌측으로 계속 밀고 올라갑니다. 조금 물이 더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쉬는 날 왔는데 몇 분 있었다.
예, 예, 잠깐만요.
아, 네, 두 마리 했는데 한 마리 빠지고.
아, 저쪽에서.
예. 아, 저 건지겠나? 건지기. 저, 저기서 안 하시고, 이야기.
아, 여기 그냥
아,
건질 수 있습니까?
어, 네. 씨알 좋은 볼락이 한 마리 나왔네요. 어, 이거 애복하다. 예. 왔습니다. 왔습니다. 한 마리 왔습니다. 씨알이 안 큰데. 씨알이 안 커. 한 마리 왔네요. 어. 씨알이 안 큽니다. 한 이십, 한 육, 칠 일 정도 되겠습니다. 오짜 한 마리 했습니다. 오짜. <laughs> 오, 한 마리 왔다. 한 마리 왔다. 한 마리 했습니다. 거의 끝난 물이거든요. 끝난 물에 예, 물이 잘 죽네요. 아, 하루 종일 물이 끓어가지고 좌로 갔다 우로 갔다 물이 막 디비지는 그런 물이 돼가지고 낚시를 못 했는데, 예, 지금 거의 이제 조금 있으면 들물 돌았을 것 같아요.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예, 물이 좋습니다. 한번 계속 쪼아 보겠습니다. 어, 한 마리 왔다. 맞지? 맞지? 잠시 맞지? 한 마리 왔다. 아, 생활이요. 물이 안 뜬다.
예, 씨알은 좀 작은데 그래도 감성 한 마리 했습니다. 어, 날물에, 이거 날물 포인트인 줄 알고, 예, 날물에 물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들물이거든요. 들물에도 상당히 물이 좋네요. 초, 초들물에는 물이 빨라서 안 좋더만은 초들물 지나고 나서부터는 엄청 물이 좋아졌습니다. 아, 그런데 밑밥이었어요. <laughs> 아, 집중하면은 고기는 나올 것 같은데 밑밥이, 예, 거의 다 써서 제가 어찌 될란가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본격적으로 물이 들기 시작하면서 물이 많이 빨라졌습니다. 예, 완전히, 예, 물이 빨라져서 예, 들물에는 이제 낚시 못 하겠네요. 뭐 다른 데로 가든지 아니면은, 예, 낚시를 쳤든지 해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겨우 세 마리 했습니다. 예, 씨알이 영 아쉽네요. 아직까지, 예, 큰 놈들이 안 들어왔는 것 같습니다. 예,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